대전 지역 아이들의 무상급식비를 둘러싼 갈등이 해마다 되풀이되고 있는데요. 초등학교 무상급식비 삼백구십육억 원을 서로 더 부담하라며 대전시와 시교육청이 맞서고 있는 겁니다. 두 기관 모두 열악한 재정 형편 탓에 서로 부담을 떠밀고 있는 상황에서 이십 퍼센트였던 시교육청의 분담률이 다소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헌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전 지역 초등학교의 올해 무상급식 예산 삼백구십육억 원 가운데 육십 퍼센트는 대전시가 분담합니다. 대전시교육청은 무상급식 재원의 이십 퍼센트인 칠십구억 원을 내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각 자치구가 부담하고 있습니다. 두 기관의 갈등은 대전시가 열악한 재정을 이유로 내년부터는 다른 시도처럼 교육청이 부담률을 오십 퍼센트로 상향 조정할 것을 요구하면서 촉발됐습니다. 시교육청 역시 재정 형편을 들어 난색을 표하면서 그동안 세 차례 실무협의에서도 이견을 좁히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대전시와 시교육청이 오늘 권선택 시장과 설동호 교육감이 참석하는 교육행정협의회를 앞두고 전향적인 합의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어? 어, 서로의 입장을 요구를 했고 그걸 가지고 이제 결정하는 일만 남았다 그 얘기죠.
시교육청은 무상급식의 질을 높이기 위해 늘어나는 사업비 부담을 조금씩 나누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교육청과 대전시가 서로 협력하여 무상급식 분담률을 조정하고 급식비 단가를 인상하기로 협의하고 있습니다.
실무협의에서는 내년부터 초등학교 무상급식비 가운데 시교육청 분담률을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미만 수준으로 올리기로 의견 접근이 이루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신 대전시는 시교육청에 지급되지 않고 있는 학교용지 부담금 사백삼억 원과 법정 전출금 등을 빠른 시일 내에 집행하도록 노력하고 비법정 전출금 등 교육투자비 증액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대전시와 시교육청은 이 같은 내용을 오늘 이천십오 대전시 교육행정협의회에서 최종 합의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헌입니다.